이제 우리 PD님 같은 경우에는 동글동글한 친구들이 막 엄청 빽빽하게 있는 경우는 아니어서 1회만 하셔도 좀 가시적인 효과가 나는 케이스시기는 해요. 따끔. 한번 볼게요, 입술. 만족하세요?
네. 저 결혼식 전에 이거 했잖아요. 근데 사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긴 한데 지금처럼 조금씩 이제 다시 올라올 수는 있어요. PD님 한 번만 더 하시면 진짜 만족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피부 닥터영입니다. 6개월 전에 포다이스반 영상 촬영하면서 PD님도 시술해드렸었는데요. 그 이후에 바쁘셔서 한 번만 받으셨던 건데도 아직까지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계세요. 실제로 포다이스반 영상 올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내원해주셨는데요. 진료를 보다 보니까 포다이스반에 대해서 잘못 알고 계신 내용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포다이스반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과 그리고 많이 오해하고 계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뤄보도록 할게요. 포다이스반, 되게 생소한 이름이죠. 요즘에는 유튜브에도 포다이스반 관련 영상들이 꽤 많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알고 찾아오시는데요. 그래도 아직은 생소한 병명입니다. 포다이스반은 입술이나 입술 점막과 같은 비정상적인 위치에 생기는 피지선을 말하는데요. 원래는 입술 부위가 피지선이 생기는 부위가 아닌데 선천적으로 갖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피지선인 만큼 피지가 가장 많이 분비되는 사춘기 이후에 호르몬 영향으로 더 많이 커지고 눈에 띄는 경우가 많아져요. 생긴 건 동글동글 하얗게 생겼는데 모양이 헤르페스와 비슷해서 많이들 오해하시기도 해요. 헤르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갑자기 몸이 피곤하거나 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생기는 병변인데 이거는 기다리시면은 좀 없어져요. 하지만 포다이스반은 저절로 없어지진 않습니다. 헷갈리시면 가까운 피부과를 가보시는 게 가장 정확한데요. 의사여도 포다이스반을 정확하게 진단하지 못하는 병원도 종종 있으니 이 점은 유의해주세요. 하지만 포다이스반은 위험한 건 아니기 때문에 꼭 치료해야 하는 거는 아닙니다. 그런데 실제로 고객님들 만나보면 거울 볼 때마다 거슬리고 스트레스 받으시거든요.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립 제품을 잘 발라도 깔끔하지가 않아서 좀 스트레스 받으세요. 그리고 남자분들은 각질이나 하얀 버짐처럼 지저분해 보인다고 제거하러 많이들 오시고요. 실제로 병원 내원해 주시는 분들 중에 처음 치료 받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미 여러 번 치료를 받았는데도 재발했다는 분들이 꽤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털 제모를 하잖아요. 제모 레이저를 받아도 털이 듬성듬성 나지만 처음만큼은 다시 안 나요. 이런 것처럼 포다이스반도 치료를 꾸준히 몇 번 해주시면은 이전만큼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듬성듬성 다시 날 수는 있어요. 포다이스반을 치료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전통적으로 있는데 피지선을 억제하는 CO2 레이저나 아니면은 아그네스 같은 고주파 장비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CO2는 효과는 좋은데 이제 흉터 가능성이 있어요. 너무 이렇게 다 드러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고, 그리고 아그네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전한 장비인데 효과가 미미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받으셔야 돼요. 또 먹는 약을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 여드름 약 중에서 유분을 가라앉히는 이제 이소티논이 있는데 그거는 약을 이제 중단했을 때가 문제예요. 왜냐면 재발을 금방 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여러 가지를 써본 결과 지금의 제 방법으로 정착을 했어요.
어떤 방법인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이거 알아내려고 막 스파이들도 온단 말이에요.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녹음기 킨 거 내가 봤는데 이렇게 덮어놓는다니까요.
그러면 같은 장비를 써도 시술자에 따라서 좀 결과가 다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경험이라든지 경험이 사실 제일 중요하죠.
포다이스반은 자연 치유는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유튜브에 포다이스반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포다이스반 자연치유가 뜨더라고요. 근데 포다이스반은 자연적으로 없어지진 않아요. 이게 수포나 이런 게 아니라 피지선이잖아요. 우리가 나이 들수록 피지량이 줄어들 수는 있어도 피지선 자체가 없어지진 않거든요. 포다이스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치료는 몇 번 받아야 돼요?
일단 얼마나 많이 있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데 2달 간격으로 3번에서 5번 정도 저는 추천드리고 있어요. 근데 1회로도 효과가 얼추 나니까 처음부터 이제 몇 번 받을지 결정은 안 하셔도 되고 경과 보고 추가적으로 받을지 결정하셔도 됩니다. 제가 실제로 치료한 사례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입술 산 쪽에만 집중적으로 있었는데 심하지 않아서 한 번만 시술을 했고 이 정도로 호전됐어요. 대부분 1회만으로도 효과를 보시지만 반점이 더 많았거나 더 깔끔하게 치료하길 원하신다면 2개월 간격으로 3회에서 5번 정도 추천드려요.
근데 포다이스반도 유전이에요.
네, 모든 건 다 유전 가능해요.
그러면은 이게 번지거나 뭐 옮거나 그러는 건 아니겠네요.
네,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포다이스반 하니까 입술 문신이 엄청 뜨더라고요.
맞아요. 왜냐면은 이제 피부과에서 잘 치료가 안 되니까 이제 덮자, 가리자, 가리기라도 하자는 생각으로 이제 고객님들이 문신 많이 받으시는데 문신 맞게 되면은 제가 치료를 했을 때 반응도가 많이 떨어져요. 문신도 결국 이렇게 상처를 내는 술기이기 때문에 회복이 많이 더딥니다. 그래서 문신하신 경우는 조금 제가 보수적으로 치료하고 있어요.
포다이스반을 갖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치료하는 병원은 별로 없다 이렇게 봤는데 왜 그런 거예요?
네. 드리는 수고에 비해 효과가 안 나오기 때문이죠. 그러면 원장님은 컴플레인을 들으실 테고 스트레스 받아서 안 하시게 되고. 근데 저는 자신 있습니다. 반딧불의원으로 오세요. <laughs> 오늘은 생소하실 수도 있는 포다이스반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갖고 계세요. 선명하지 않고 노란 입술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포다이스반인지 한번 확인해보시고 치료가 가능한지 알고 싶다면 여기 카톡 상담으로 문의주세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빛나는 피부 닥터영이었습니다. 안녕!